작가님, 우연히 이렇게 또 우리가 절대 아는 사이가 아니라 처음으로 제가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만났어요.
그러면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근데 최원정 작가님 이 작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어, 여기 있는 작품은 키아프를 위해서 다시 재제작된 작품이고 원작은 미국에 있고 이거보다 더 큰 규모의 작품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이십여 년간 외국에서 살았는데 미국에서 살면서 가장 많이 들은 질문이 Where are you from? 이라는 질문이었어요.
맞아요.
<laughs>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받아본 적이 없는 질문이었는데 Where are you from에 대한 대답을 제가 이십 년간 여러 매체로 여러 이미지로 작업을 해오고 있었는데요.
그렇죠.
어느 순간 제가 진짜 어디서 왔는지 궁금해서 디엔에이 테스트를 하게 됐어요.
스스로 그냥 병원에 하라고 한 게 아니라.
네. 네. 아니고 미국에서는 그때 막 그런 시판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테스트기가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제가 인제 테스트를 했는데 결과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동아시아인으로 나온 거예요. 근데 저는 그 결과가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음. 어, 어떤 면에서요?
<laughs> 왜냐하면은 저의 외국 친구들은 굉장히 재밌게 뭐 삼십 몇 퍼센트는 남아프리카 <laughs> 막 이렇게 있어서 저의 이십 년간의 주제가, 작업의 주제가 이방인, stranger, 뭐, 어, 뭐 문화 혼용 그런 여러 가지랑 잘 맞으려면 제 디엔에이도 조금 섞여야지 더 재밌지 않을까 하는 욕심 아닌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맞아. 섞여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네네.
재밌는 거, 결과다, 근데.
근데 결국은 그 결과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결과가 저한테는 이제 다른 의미로 관심이 생겨서 결과지를 유심히 봤더니 저희 지금 현생 살고 있는 모든 호모사피엔스는 모두 다 같이 사우스 아프리카에서 출발해서 이민과 이동을 해서 몇 사만 년 동안 우리의 역사가 발전한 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렇다면 고대 이제 원시 조각을 만들었던 구석기인들도 저랑 같은 유전자를 공유했으니까 구석기 조각들도 제가 만든 거나 다름없다는 상상을 하게 되면서 네, 맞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렇게 빌렌도르프의 비너스 같은 저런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여러 원시 조각들을 많이 연구를 해서 여러 가지 이미지를 합쳐서 비너스 조각이랑 라이언 맨, 사자의 얼굴 하는 라이언 맨 조각을 만들게 됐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또 관심이 가족, 결혼 이런 데도 있어서 상상으로 만약에 라이언맨과 비너스가 결혼을 해서 큰 자식을 다 <laughs> 만든다면은 이 나무의 뿌리 그리고 뭐 가족, 가계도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서 속에는 삼십 개의 새로 다 다른 이미지의 네, 자식들의 <laughs> 이미지가 있고요.
음, 결혼한다면, 어, 다 다르게 생겼어요.
거기에 더불어서 어떤, 어, 형상은 라이언맨을 담기도 하고 어떤 형상은 비너스를 담기도 하고 또 조금 다른 쪽으로 가보시면 좀 현대적인 형상을 한 <laughs> 피규어들도 있고 그래요.
어, 완전 또 팔등신도 있고, 그죠?
네, 세대를 지나면서 네, 바뀌면서 진화하고 퇴화하면서 했던 이야기들이고요.
네, 지나면서 유전자가 바뀌고. 음, 재밌어요.
사실은, 어, 그, 이 작품은 Where are you from? 이라는 그런 제가 너무너무 많이 받았던 질문의 대답을 시각화해서 보여준 거예요.
음,
당신이 저한테 Where are you from? 이라고 물어본다면 나는 이렇게 보여주겠다.
음, 음,
그리고 동시에 많은 관객들에게 저도 질문하고 싶어요. Where are you from? 이냐고. Where are you from?
음,
이냐고. <laughs> 당신은 어디서 온 거냐고.
음.
그래서 저는 뭐 우리 인류, humanity라고 하는 인류가 여태까지 발전해 오고 이렇게 커져 오는 게 마치 땅 속에서 이런 뿌리들이 계속 크게 크게 깊게 깊게 가늘게 가늘게 뿌리를 내리는 것처럼 낙관적으로 보고 우리 그 원시 구석기에서 지금까지 왔던 것처럼 그런 인류 전체의 미술, 원시 미술부터 현대, 그래서 쓰리디 프린팅으로 이런 원시 조각의 형태를 프린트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구나. 와, 정말 설명을 듣고 나니까 진짜 이, 이 뿌리랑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좀 가계도 같고 족보 같이 느껴져요.
그쵸. 조-, 그래서 이 작품의 처음은 가계도 펜슬 드로잉에서 시작해서 쓰리디 프린팅의 이런 설치 작품까지 나오게 됐어요.
줄기 하나하나가. 음, 와, 너무 재밌다.
그래서 이 재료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리면요.
네.
굉장한 수작업을 거친, 어, 재료인데 이 검정 머리카락, 마치 아시아인의 머리카락 같은 검정, 네, 그거는 보통 노끈이 꼬여 있잖아요.
오, 네, 맞아요. 저도 제 머리카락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노끈을 반대로 풀어요.
네네.
그래서 빗으로 살짝 빗은 다음에 힘이 있어야 되니까 검정 페인트랑 어, 안료를 섞어서 풀을 섞어서 조금 힘있게 만들고 여기 약간 폭신폭신하게 생긴 요 스-, 스폰지 같은 거 안에 철심을 박아서 이 형태를 오가닉하게 만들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작품이 사 미터 크기이기 때문에 삼십 조각이 나 있어요, 속으로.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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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다 연결해서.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설치랑 뭐 shipping도 할 수 있고 보관도 할 수 있게 미리 제작이 됐고요.
음.
원작은 사실은 미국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있는데 이거보다 규모가 더 크고 사실 그걸로 한국에서, 아, 미국에서 큰 컨템포러리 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작품을 다시 키아프에 맞게 재제작해서 한번 한국 관객들한테 처음으로 보이게 됐습니다.
우와. 음. 저희가 되게 좋은 의미 있는 작품을 이렇게 또 키아프 서울에서 만나는 거네요.
네. 네.
와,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